얌으로 알고 있어.
얌이지? 오빠가 다 해줘. 나는 오빠만
자리, 자리 없는 것 같아. 저기 앉아. 내가, 내가 물어볼게. 저기.
보여줘야 할머니
자꾸 담배 냄새 나요.
아, 우리는 그게 있잖아. 그게 있잖아. 우리는 약간 재산세가 있잖아. 그래서 건물을 가격을 생각하는 애도 있고. 그러니까 우리는 지출은 고정돼
왜 안 타?
어?
있어. 이게 왜냐면 이
소맥 왜 안 타?
아, 타?
건물에 어느 정도 가치가 있으니까. 종업원은 지금 한 명을 잘랐어 우리가. 어, 이거 청소하는 아줌마 한 명. 왜냐면은 필요가 없어.
나 테라잔.
청소, 청소할 방이 많지가 않거든.
어?
나 테라잔.
그러니까 두 명을 쓸 이유가 없는 거야.
원래 소주 먼저 넣는데 왜
엄마는 그걸
아,
맨날 오빠는 맥주 먼저 넣어?
하긴 했었는데 어려, 너무 어려서 잘린 거고
오늘은 감으로 간다.
난 감 싫어해.
혼자 하면은 되게 청소를 대충 할 때 할까 봐 그럴 수밖에 없거든.
난 정확한 거 좋아해.
힘드니까 자기가. 그래서 우리가 수시로 올라갔다 하면서 올라가면서 이렇게 어, 뭐라 그러는 건 아니고 이제 좀 아줌마가 배터리 디테일
아?
감으로 간다.
정도 디테일한 부분이라든가 이런 거랑 우리가 좀
코 달지 마.
한 명 계셔, 한 명.
쿨피스는 그냥 주는 거고 여기 이렇게 쿨피스 얼려져 있는 거 있어.
어, 둘 사람.
이거 좀 따라줄래?
팔십,
마실 거야? 마실 거지?
열두 시간 일한다, 열두 시간. 못 가. 하긴 했어. 우리 지금 한 명만 필요한데 중국 사람이긴 한데 집이 한국에 있어. 바로 그 동네에 있어. 그래서 출퇴근을 해.
카스 보이게 찍어줘. 카스 보이게.
그래서 가능한 거야. 내가 봤을 때 그, 그, 건, 그 가게에서 되게 기술이 많거든.
내가 먹고 싶다 그러지 않았나?
왜냐면 필리핀 시작할 때도 전담 막 막 끄덕끄덕 다 있었거든.
아, 내가 순대볶음 얘기했구나.
근데 이번에는 옥상을 바로 고친다 그러더라고.
이거 하나 들어가지고 보여줄래?
그 아줌마들 사니까 거기를.
자기 자기가 난방 다 깔고 전기 난방으로 싹 다 깔고 뭐
뜨거워.
아니 이렇게 이렇게 들어줘야지.
열판 깔고 나무판 깔고 다 해가지고 되게 이쁘게 만들어 놓은 거야.
어떻게?
아니 근데 그걸 돈을 안 받고.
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우리가 고마워가지고 막 자재나 이런
아, 뜨거워.
이거 내가 했지?
거는 우리가
다 넣어? 아, 이거 사진 찍을까 먼저?
심 뜨거워요.
사진 먼저 찍을래.
엄마 아빠도 같이 잡아가지고
닫는다.
모르는 사람들만 우리 엄마 사업
풀떼기 빼고 쓱싹.
회원권 얘기하는 거야.
비빈다.
씨씨 회원권.
와우.
뜨겁지?
한번 사촌에서도 이거 가게 가지고
난 참을 수 있어.
그러면서도
뜨거워서 그런 게 아니야.
우리 아빠는 내가 알기로는 아마추어 중에서는 잘 치는 그건 그건 알고 있어.
방법을 터득했어.
어차피 여기서 영상 못 찍었겠다. 삼할 때 있어도.
자리가 없어서? 어.
끝.
끝. 완성. 닭발 들어줄까? 꼬큐 닭발, 꼬큐 닭발 있나? 꼬큐 닭발. 꼬큐 닭발은 없다. 먹자 이제.
하나 먹어볼까? 나는 좀 큰 거.
살 발굴하면 된다.
나는 일단은 요 다리 부분 있지? 를 다 입에 넣어.
그럼 뼈가 너무 다 들어가잖아. 난 다리 하나씩 뽑는데. 으, 저거는 보호, 보호, 눈 보호.
하나 끝.
가려놔야겠어.
두 개 끝.
라라라라.
음. 이렇게 다 먹고 나머지를 나는 요거 빨아 먹어. 나머지 여기 붙은 거를 먼저 요 발, 발가락을 먼저 먹고 나는.
좋네. 나랑은 다르다. 먹어볼까?
처음 한 사업이고 누구나 그런 건 다 싫지. 뭐, 못, 그러니까 제삼자 입장에서 보면 그게 보이는데
뭐해?
아니, 깻잎 먹으라고.
뭐, 하다가 이제 말아 먹었는지 뭐 그냥 본전 치고
자, 이렇게 해놓을 테니까 손으로 이렇게 먹어.
그만 그만하고 나왔거든.
고마워. So sweet이네.
그것도 얘기하면서 막 조교 누구네 그 마누라가 유산해버리고 막 로건이냐 뭐 그 양반 유산해 이 이 저 뭐냐 그 가짜 사나이 시즌 투에 남는 사람들이 지금 계속 공격.